안녕하세요. 경기도 의정부시에 있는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이번에 나온 물건은 경기도 의정부시 금오동에 있는 리치 팰리스라는 10층 정도 되는 다세대 내지는 빌라라고 봐야 되겠죠. 예, 일단은 뭐 아파트로는 돼 있지만 아파트라고 보기에는 조금 층수라든지 면적에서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102동과 103동 앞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적으로 봤을 때 지금 옆에 있는 바로 아파트가 예, 지금 이렇게 쭉 올리고 있는데 벽산 블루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금오동에 벽산 블루밍 아파트라고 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103동에서 이렇게 돌리면은 예, 바로 지금 연두색 내지는 노란색을 벽면에 돼 있는 곳이 해당 물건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오동의 리치 팰리스에 대한 주변 환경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카메라상으로 지금 비치는 곳이 경기 북부 권역의 응급센터인 카톨릭 성모대학교 성모병원 의정부가 되겠습니다. 정확하게는 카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이라고 멀리 외관에 찍혀 있습니다. 그대로 한번 화면을 돌려보시면 예, 여기 바로 이제 색깔이 똑같죠. 예, 여기 이렇게 올리시면은 리치팰리스 101동이라고 돼 있고요. 예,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101동, 102동, 103동. 지금 버스 지나가는 곳이 촬영이 되고 있는데 여기가 주 출입구가 되는 것 같습니다. 103동은 지금 화면에서는 안 보이고요. 뒤쪽으로 가서 촬영을 해야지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리치팰리스 바로 옆에는 금오동의 벽산 블루밍이라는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도 버스가 다니는 도로가 있습니다. 편도 2차로지만 교통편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고요. 리치팰리스 바로 앞으로 나오시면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103동 앞으로 가서 근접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103동 앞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뭐 분양 아직 다 안 된 것 같습니다. 현수막도 계속 걸려 있고요. 예, 103동 측면이라고 봐야 되겠죠. 촬영하고 있고, 그대로 나오시면은 예, 이렇게 버스가 다니는 길입니다. 아까 제가 벽산 블루밍과 101동을 촬영했던 곳인데, 버스 정류장은 지금 여기 길상사라고 되어 있는 곳 있죠. 예, 여기에 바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103동에서 한 30초 정도만 걸어 나오시면 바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곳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멀리 보이는 아파트가 바로 의정부시 금오동의 거성아파트고요. 아까 촬영했던 곳이 길상사 뒤편으로 보이는 곳이 의정부 성모병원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다를 참고하시면 대략적인 위치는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103동 쪽이고요. 예, 지금 조금 아까 촬영했던 바로 옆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출입구 쪽이 보이고요. 예, 요쪽은 주 출입구는 아닌 것 같고요. 각 동별로 출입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은 전체 동이 1층은 없습니다. 필로티 구조로서 차량을 주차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층은 4층이기 때문에 지금 화면 보이는 정도의 높이가 위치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몇 호까지인지는 알려드릴 수 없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해당 동이 103동 쪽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길로 쭉 가시게 되면은 예, 8차선 대로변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직접 차량으로는 진입이 안 돼요. 그 점을 참고하시고, 차량으로 나가시려면은 예, 그대로 지금 이 길을 따라서 예, 지금 차량 나가는 길이죠. 예, 이 길로 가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30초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나오게 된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근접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103동 앞에 나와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필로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세워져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층수를 올려보면은 예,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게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있습니다. 해당 높이가 되어 있고, 2019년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엘리베이터는 있습니다. 이쪽이 공동 출입구가 돼 보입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예, 이렇게 무인 택배함도 설치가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좀 더 근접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나와요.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주차 공간이 있고, 무인 택배함 있고, 그 다음에 공동 출입구입니다. 비번을 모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서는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공동 출입구 쪽까지 충분히 차량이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리치팰리스 103동 4층에 대한 물건에 대한 촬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